속초시가 예측한 침수 시뮬레이션, 시간당 칠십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자 청호동 일대 대부분이 물에 잠깁니다. 우수와 하수를 함께 쓰는 합류식 관로로 돼 있어 비가 많이 오면 수용 범위를 초과하게 되고 관로보다 해수면이 더 높아 역류하게 되면서 피해가 반복되는 겁니다. 속초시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억 원을 들여 도시 배수 시스템과 하수 관로를 대대적으로 정비하는 침수 대응 사업에 나섭니다. 바닷가와 인접한 일곱 개 동의 하수와 우수 관로를 신설하거나 확장하고 해수면 상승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빗물 펌프장도 더 만듭니다. 또 침수 방지 시설 설치 지원 조례를 통해 물막이판을 시민에게 보급하고 풍수해 보험 확대와 하천 개량 사업 등 침수 대응을 위한 정책 발굴에도 속도를 냅니다.